빵야 구독해주세요.
Tighter than a frog's butt in a watermelon seed fight. You want a piece of me, boy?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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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머, 여기 중간에 몹이 왜 이렇게 많대? 아, 뭐야, 끝났어요?
21, 2010, 20. You know how we do it. If you ain't know, now you know.
나 다리까지 따고 왔는데 끝나버렸네.
Let me share some real quick. Follow me.
나만 적들 올라가요, 오빠. <laughs> 적 간다, 적 간다, 토벌하세요. 오빠 중간 다리로 배려 안 했으면 중간 다리로 와봐요. 아, 알았어.
Papa, very, Papa, ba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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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il. Papa, damn, Papa, Papa, very, Papa, Papa, damn, Papa, Papa, very, Papa, Papa, damn, Papa, Papa, very, Papa, Papa.
뭐야? 될 듯. 아, 나 유물이 없구나. 예, 그냥 아직 방금 접속했잖아요. 얘를 어떻게 가둘 방법이 없나?
<laughs> 주댕이 털다 갔어. 뭐 하는 거지, 이제? 이것도 가겠다. 이것도 가겠다! 디스! 나이! 이야, 이거 성진씨지? 역시 집행 틀리네. 역시 집행이네. 이야, 예, 틀리네, 이거. 역시 집행이 턴이 틀려버리네.
Oh my god.
이 누나 왜 따이 안 해줘? 아, 너무 어이없게 죽어가지고. 나 솔직히 나는 죽을지 몰랐어요. 방금 봤잖아. 주댕이 털고 대간? 대간? 막 이랬잖아. 주댕이 털길래 나는, 아, 그래도 솔직히 얘 좀 세구나. <laughs> 안 되겠구나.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리퍼 떴다 그래서 올라갔는데 제가 세팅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방금 이 봐봐 각반도 나 암석 각반도 안 차고 있었어요. 지혜도 없었고 유물도 아직 안 해서 유물도 없었는데 난 제가 외창을 하길래 하, 내가 지겠다. 솔직히 내가 뭐 지겠다 싶었는데 뭐 쟤는 왜 죽은 줄 알아요? 쟤는 방금 왜 죽은 줄 알아요, 여러분? 지가 주댕이를 털었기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배려를 안 한 거야. 그래서 죽은 거예요.